안녕하세요. 전주 산들바람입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백팔십 초 컷으로 또 한번 잡아봤어요. 아, 요 아이 첫 번째 아이 소말렌스, 야생 소말렌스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 뿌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번호 일 번 요 아이는 사십짜리고요. 예, 빵도 봉긋하니 예뻐요. 요 아이 사십짜리 삼십오만 원에 갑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번호 구 번, 요 아이는 이십만 원짜리 십팔만 원에 가요. 십팔만 원. 보시면은 빵 사이즈 차이 있고요. 음, 위로 올라갈수록 대부분도 굵직굵직하고 위로 올라갈수록 가지도 많고, 지금은 살짝 휴면에 접어들었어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온도만 맞으면 휴면에 접어들었어도 뭐 겨울에도 잎이 나오고 막 이래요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너무너무 예쁘고요. 그 다음 파키포디움 속 빨간 꽃 피는 바로니 스페셜, 바로니 스페셜, 이렇게 두 개의 수형이 있는데, 어, 여유 되시는 분은 이렇게 요즘 세트 구매들도 많이들 하시니까 요런 아이 딱 세트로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유가 되시는 분은. 아우, 요 아이 너무 예쁘고 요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. 복주머니 모양으로. 요 아이는 토끼 모양, 토끼 귀. 자, 요렇게 있고요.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. 너무너무 좋고. 자, 이렇게 지금은 휴면에 접어들어 가지고 이렇게 잎을 떨궜어요. 요 아이 한 잎 남아있네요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가격은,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이백칠십이고요. 십육만 원짜리 화분은 공짜. 코덱스 팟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. 그 다음 요 아이, 잠시만요. 그 소말 카타프, 소말 카타프가 이렇게 저한테 세 점이 있는데 요 아이들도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. 예, 인기가 많고, 자, 보시면은 요 아이가 그나마 지금 접어 이렇게 집어든 아이가 가격이 조금 제일 저렴한데, 그나마 워낙에 가격이 있어가지고, 자, 번호 십삼 번 코미포라 소말 카타프, 요 아이는 백삼십짜리네요. 백삼십만 원. 백삼십만 원. 이십 털고 백십에 갑니다. 백십. 자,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넘어가요. 요렇게 쟀을 때 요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요 세 개가 있는데 요 두 아이는 백육십짜리예요. 백육십짜리. 아니다. 요 아이는 백팔십짜리네요. 요 뒤에 있는 아이. 요 아이가. 요 아이가 백팔십만 원짜리네요. 요 아이가 제일 커요. 이렇게 있고요. 어머나, 다 시간 다 돼가네요. 여러분, 일곱 시 라방으로 저녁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